사랑부 가족들, 목사님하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부 가족들 일주일간도 잘 지냈습니까? 목사님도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잘 지냈어요. 여러분, 오늘은 주일이다, 그죠? 오, 네. 오늘은 무슨 날이라고요? 네, 참 잘했어요. 오늘은 주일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맘 다하여 온 정성 다하여 예배드립시다. 자, 그러면 목사님하고 기도하고 우리 스님들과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 어디에 있든지 안전하게 건강하게 지켜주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주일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하며 예배드립니다. 기쁘시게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이 찬양하는 곳곳마다 찾아가 주시옵고 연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쿵쿵쿵쿵 쿵쿵쿵쿵 지붕이 부서지는 소리. 쿵쿵쿵쿵 쿵쿵쿵쿵 지붕이 부서지는 소리. 믿음으로 나간 내 친구, 믿음으로 나간 쿵쿵쿵쿵 예수님이 집을 사사 새롭게 되었네. 야! 쿵쿵쿵쿵 쿵쿵쿵쿵 내 맘이 기뻐 뛰는 소리. 쿵쿵쿵쿵 쿵쿵쿵쿵 내 맘이 기뻐 뛰는 소리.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맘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싹트네 싹터요 맘의 사랑이 쑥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맘의 사랑이 쑥 같은 해 싹터요 내 맘의 사랑이 쑥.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해오 주의 자비하심과 해오 주의 은혜로 해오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사랑이 내려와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내려와 주의 사랑이 봄비같이 주의 사랑이 내려와 나를 덮네. 해오 주의 자비하심과 해오 주의 은혜로 해오 나는 영원히 춤추리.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와, 우리 사랑 가족들 찬양 너무너무 잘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최고! 네, 자 그러면 이제 목사님하고 기도하고 예배 가운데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부 가족들의 찬양을 받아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우리 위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든 사랑부 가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 가운데 나아갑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하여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모든 생명들이 살아나는 시간 되게 하시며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함으로 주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와, 우리 사랑부 가족들 지금 예배 너무너무 잘 드리고 있어요. 우리 계속해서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립시다. 할 수 있죠? 오, 최고 최고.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할 수 있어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할 수 있어. 오, 최고 최고. 너무너무 잘했어요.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아멘. 오, 그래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예배 잘 드리기 소망합니다. 그러면 목사님하고 오늘 제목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간질병을 고침받은 병자. 네, 간질병, 아주 심한 병에 걸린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께서 고쳐주셨대요. 오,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았다고 합니다. 우리는 고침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모두가요, 우리의 모든 연약한 부분들, 우리의 모든 아픈 부분들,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고치실 수 있습니다. 그 은혜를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네, 그러면 목사님하고 오늘 주제 말씀 같이 읽도록 할게요. 같이 읽습니다. 우리 사랑 가족들 너무너무 말씀 잘 읽어요. 자, 그러면 같이 읽습니다. 주여, 제 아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간질병에 걸려 몹시 고통받고 있습니다. 자주 불 속에 몸을 던지고 물속에 뛰어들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네, 간질병에, 이 심한 병에 걸린 아들을 위해서 아버지가 나와서 예수님 도와주세요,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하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간질병에, 심한 병에 걸린 그 아버지가 예수께 나온 것처럼 우리도 우리 주위에 예수님 아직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연약하고 아픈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네, 그 축복의 통로로서 언제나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 은혜 받게 해주세요. 은혜 베풀어 주세요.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하고 간구하는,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자, 자기 손 자기 가슴에, 네, 목사님 따라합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하고 같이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산 아래에 있는 사람들에게로 돌아오자 한 사람이 예수 앞에 무릎을 꿇고 말하였다. 아멘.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같이 계십니다. 그때에 한 아버지가 예수님께 막 달려와서니 무릎을 꿇어요. 여러분, 그 당시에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노예가 하는 일이에요. 근데 이 아빠가 자기 아들을 고침받기 위해서, 예수로부터 고침받기 위해서 그 노예 같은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부끄러울 텐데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하고 예수님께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뿐만 아니라 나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 나의 이웃을 위해서 이렇게 아버지처럼 부끄러움도 무릅쓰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대가 지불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우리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고치실 수가 있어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그분께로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고통받는 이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어, 최고 최고. 아빠가 얘기합니다. 우리 말씀 같이 또 읽어요. 그래서 그 아이를 선생님의 제자들에게로 데려가 보았지만 그들은 고치지 못했습니다. 네, 아빠가 예수님께 얘기합니다. 제 아들이 아파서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데려왔는데 제자들은 고치지 못했어요. 자비를 베풀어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도와주세요. 하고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네, 제자들을 고칠 수 없었어요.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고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우리를 고치십니다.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그럽니다. 언제부터 자네 아이가 그렇게 아파서? 하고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목사님하고 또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물으셨다, 그죠? 언제부터 당신 아이가 그렇게 아팠어요? 그랬더니 아빠가 얘기합니다. 어릴 때부터 아팠어요. 저렇게 너무너무 심한 병에 걸려서 불 속에도 들어가고요, 물 속에도 들어가고요. 너무너무 불쌍해요. 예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도와주세요. 하고 예수님께 간청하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할 수 있거든 우리 아이를 고쳐주세요 얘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믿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까? 오, 최고 최고. 예수께서 우리의 모든 약함을, 모든 아픔을 고치심을 믿습니까? 아멘. 최고 최고. 너무 잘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예수께 믿음으로 나아가고 믿음으로 반응하길 소망합니다. 아, 최고. 자, 그러면 또 목사님하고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네, 아이의 아빠가 얘기합니다. 예수님, 저 믿음 없는 것 도와주세요. 믿음이 약한 것 도와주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혹여라도 지금 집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부 가족들, 어, 내 믿음이 없는 것 같아, 약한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할 때 내 안에 계신 그 예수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옆으로 가시면서 우리에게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 성령 하나님 의지해서 믿음으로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어이, 최고 최고. 자, 그러면 목사님하고 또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악한 귀신을 꾸짖으셨다. 말 못하고 듣지 못하게 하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령한다. 그 아이에게서 당장 나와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아멘.
오직 예수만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천하 인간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 주시지 않았어요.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모든 약한 것을, 모든 아픈 것을 낫게 하십니다. 우리의 전 영역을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께 나아갑시다. 그 주님께서 귀신에게 명령하십니다. 당장 나아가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는 다시 들어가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중요해요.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삶의 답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가장 최대의 문제를 응답하시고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께 나아갑시다. 근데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다시 들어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예, 우리도 다시 죄 가운데로 나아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다시금 우리가 떠나온 그곳으로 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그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길 원하며 다시금 죄 가운데 나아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위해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 의지하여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최고. 다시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는 쓰러진 채로 죽은 듯이 누워 있었다. 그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쯔쯔 아이가 죽었네 라고 했다 말했다. 그러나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키자 아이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아멘. 사람들이 보기에는 죽은 것 같아요. 네, 그러나 죽지 않았다, 그죠? 영의 눈으로 볼 때는 살아있습니다. 네, 중요합니다. 우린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는 그 눈이 아니에요. 그 시선이 아니에요. 우리 위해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듯이 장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까지 하면서 우리를 살리신 그 생명으로, 귀한 생명으로 우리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약속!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사람들이 보기에는 죽었어요. 그러나 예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아이를 일으키자 그 아이는 일어났어요. 생명으로 반응하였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를 일으키십니다. 일어납시다. 우리는 주저앉는 자가 아니에요. 포기하는 자가 아닙니다. 아멘. 오, 최고 최고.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서 늘 우리가 주저앉으려고 할 때마다 일으키십니다. 믿음으로 반응합시다. 할 수 있죠? 오, 최고 최고. 우리 사랑 가족들 최고 짱이에요.
자, 그러면 목사님하고 또 말씀 읽도록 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대답하셨다. 이런 부류의 귀신은 오직 기도로서만 쫓아낼 수 있다. 아멘. 제자들이요, 예수님과 있게 되어지자 예수님, 왜 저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죠? 그 아이를 낫게 하지 못했죠? 이렇게 물으니까, 물으니까 예수께서 얘기하십니다. 오직 뭐라고요? 오직 기도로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직 기도로, 오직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나와 우리와 함께하는 이웃의 그 모든 연약함이, 모든 아픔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며 치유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도네시아의 베데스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다, 그죠? 태국의 프라폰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다, 그죠? 상주의 예일교회를 위해서 기도한다, 그죠? 오직 믿음으로, 오직 기도로 기도합시다. 그럴 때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 흥왕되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오, 최고 최고. 마지막으로 목사님하고 같이 읽습니다. 간질병을 고치신 예수님. 오, 너무너무 잘했어요. 누가 고치셨다고요? 네, 예수께서 고치셨다고 합니다. 지금도 이 병은 완전하게 고칠 수 없습니다. 그런데요, 예수께서 낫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눈으로 바라볼 때 힘들고 안 되는 것, 도저히 안 되는 것 있어요. 그것 예수께서 고치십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아갑시다. 오직 기도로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하셨어요. 믿음으로, 기도로, 오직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이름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오, 최고 최고. 자, 그러면 목사님하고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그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축복의 통로 되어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일어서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 의지하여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축복의 통로이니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웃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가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인도네시아의 베데스다 교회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태국의 프라폰 교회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상주의 예교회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메시아이심이, 그리스도이심이, 구원의 주이심이 증거되게 하시고, 많은 연약한 자들이, 많은 어둠에 있는 자들이 빛으로 주께로 나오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와, 우리 사랑 가족들 예배 너무너무 잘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목사님하고 약속 있다, 그죠? 네, 우리 계속해서 마스크 잘 씁시다. 밖에 나갔다가 외출했다가 들어올 때 손 깨끗하게 씻읍시다. 그리하여 우리 건강하게 다시 사랑부실에서 교회에서 만나길 원합니다. 벌써 우리 백신 접종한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 사랑 가족들 백신 접종 맞고 건강하게 잘 있다가 다시 우리 교회에서 사랑부실에서 만나길 소망합니다. 아, 네. 그러면 목사님과, 목사님하고 같이 축도드림으로 네, 우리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를 낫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받고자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기로 결단하고 축복의 통로로서 우리에게 주신 열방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이 무리 위에와 이들이 속한 모든 공동체 위에와 열방의 교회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